안녕하세요. 원데이축산 차원대 대표입니다. 2020년 4월 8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도 한우 암소 35개월짜리 한우 암소 410kg짜리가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주문을 아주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요. 유튜브를 많이 못 찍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소 잡을 때마다, 돼지 잡을 때마다, 특이한 상황 있을 때마다 찍어서 고객님들께 공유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매번 촉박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유튜브를 못 찍었습니다. 서울대학병원에 근무하시는 고객님이 계신데 공주와 대전에 선물을 보내신다고 해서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아주 우리나라가 지금 엉망입니다. 제가 도와드릴 일은 좋은 고기로 보답하는 일뿐이 없다고 생각해서 좋은 고기로 열심히 배송하고 있습니다. 큰 도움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좋은 고기로 보답하겠습니다. 한우 암소 어린 소만 작업을 하니깐요. 우리 원데이 축산 많이 한번 이용해 주세요. 5월 가정의 달입니다. 5월 가정의 달에도 선물 세트, 한우 한돈 선물 세트 저렴하게 올려놨으니까요. 또 코로나19 때문에 제가 주문하신 고객님들에게 조금 넉넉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물 세트 주문하시면 제가 조금 푸짐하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정도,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지만 금전적으로 도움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한우 암소가 들어왔다고 영상을 짧게 올리겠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제가 안창살이라든지 이런 걸 잘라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구워 먹으면 맛있고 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고객님들. 감사합니다.